조직 스토킹의 그림자, 당신도 나쁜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으로 피해자에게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공격을 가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잘 모르는 사이에 가해자가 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그들의 심리적 사회적 구조가 일그러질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조작된 목소리들. 가해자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죽어! 라는 말과 더불어 저급한 욕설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크게 외치는 경우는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가해자는 나이와 국적을 가리지 않으며 심지어 어린아이들조차 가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특정 지역이나 공원 등에서뿐만 아니라 인천공항과 같은 대중적 공간에서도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생활소음과 특수 장비의 사용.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소음도 조직 스토킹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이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낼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반복적인 소음으로 인해 정신적 고통을 겪게 되고 이는 결국 심각한 심리적 외상을 남기게 됩니다. 피해자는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피해자의 의식을 통제하거나 심리적 신체적으로 그들을 침해할 수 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기술에 정확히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지를 인식하지 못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그들의 자유의지가 점차적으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가해자 또한 피해자일 수 있다. 흥미로운 점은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사람들조차 모르는 사이에 조종되고 있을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정상인과는 거리가 먼 가해자들이 보여주는 상스러운 말과 집착 행동은 그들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